발전 전략에 앞서서 저의 소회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북은 제 할머니와 어머니와 아내의 친정입니다. 전북은 언제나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저는 전남북 경계선 마을에서 나고 자라 소년 시절을 전북 아이들과 어울리며 지냈습니다. 저는 전북을 늘 그리워하고 고마워합니다. 오늘 저는 전북 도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릴 일이 있어서 전북을 찾았습니다. 민주당은 우리나라 민주주의와 개혁, 복지와 평화를 이끌어온 자랑스러운 정당입니다. 민주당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을 배출해 국민 생활의 향상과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도 민주당 정부 시기에 상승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네 번째 대통령을 내놓기 위해 그 후보를 고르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는 민주당과 민주당 역대 대통령의 영광스러운 역사를 이어갈 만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국민 한 분 한 분의 삶을 지켜드리며 대한민국을 국내외적으로 계속 발전시킬 인물이어야 합니다. 당원과 지지자 여러분께서 그런 후보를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일 야당의 후보들은 준비되지 않은 정책과 언동으로 국민께 걱정을 드리고 있습니다. 야당에는 대통령의 품격을 갖추지 못한 삶을 살아온 후보도 있습니다. 어떤 후보는 정치 공작을 사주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야당보다 모든 면에서 더 나은 후보를 내놓아야 합니다. 첫째도 좋은 후보, 둘째도 좋은 후보, 셋째도 좋은 후보를 내야 합니다. 도덕적으로 흠없는 후보, 국정 운영 능력이 검증된 후보, 외교적 식견과 국제적 경험을 갖춘 후보라야 합니다. 그래야 본선에서 이기고 대한민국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상황은 절박합니다. 어떤 인물이 대한민국의 다음 대통령이 되느냐에 국민과 국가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여기서 멈출 수 없습니다. 시행착오를 겪을 여유가 없습니다. 국민의 삶을 더 편안하게 해드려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그런 변화에 국민이 안심하며 동참하실 수 있도록 하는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저는 어제 광주에서 저의 모든 것을 던져 제 정권 재창출에 임하겠다며 국회의원직을 내려놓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신복지와 중산층 경제로 양극화를 해소하며 내 삶을 지켜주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모든 것을 걸고 정권을 재창출하겠습니다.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양극화를 해소하겠습니다.
전북 도민 여러분께서 저 이낙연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면에서 가장 잘 준비된 후보 이낙연, 본선에서 이길 후보 이낙연을 골라주십시오. 성공하는 사기 민주정부를 반드시 세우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선진 복지국가로 도약시키겠습니다. 다음은 전북 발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북은 첫째, 글로벌 탄소 소재 산업 클러스터로 육성하겠습니다. 소재 장비 특화단지 지정과 연구개발 및 창업 지원 강화 등을 바탕으로 탄소 소재 산업의 모든 주기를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아시아 스마트 농생명밸리를 완성하겠습니다. 지능정보 기술 기반의 미래농업 서비스 플랫폼 구축을 통해 김제, 혁신도시, 익산, 새만금을 잇는 스마트팜 밸리를, 벨트를 완성하겠습니다. 국가 차원의 공익형 시제품 생산과 미생물 산업 육성을 위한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셋째, 광역교통망을 확실히 구축하겠습니다. 전라선 익산 여수 구간 케이티엑스를 조기 착공하고 전주 김천과 새만금 목포 간 철도는 국가계획에 반영하겠습니다. 서부내륙 고속도로 익산 부여 이 단계 사업은 앞당기고 장기적으로 새만금 전주 무주 대구 고속도로도 건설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무안 고창간, 부안 고창간 노을대교를 조기 착공하겠습니다. 넷째, 전주 영화 종합촬영소 일대를 영상산업 거점으로 육성하고 국립공예관과 서해 비엔날레관을 건립하겠습니다. 다섯째, 국가균형발전특별회계에 최소 일조 원 이상의 소멸위기 대응 계정을 마련해 전북의 소멸위기 지역에 특별 지원을 하겠습니다. 새만금은 첫째, 미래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원으로 만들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와 그린수소의 국가 공급기지로 만들고 국제창업특구와 국제의료단지 조성을 통해 미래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둘째, 새만금을 광주 전남과 연계해 초광역 에너지경제 공동체의 또 다른 허브로 키우겠습니다. 한국전력을 재생에너지 플랫폼 기업으로 육성해 새만금 재생에너지 산업과 함께 발전시키겠습니다. 셋째, 새만금 트라이포트를 조속히 완성하겠습니다. 새만금 국제공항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새만금 신항만은 최소 오만 톤급 선석으로 건설해 미래 동북아 물류 경쟁력을 확보하겠습니다. 새만금 동서남북 십자형 도로를 조기 완공하고 대야 새만금항 철도도 조기 착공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